오늘 팔절 도화지를 반으로 접어서 뒷면에 그려야지 그림이 뭉개지지 않고 지저분해지지 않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한 정육면체 스케치에 명암 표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육면체 그리기 전에 지난 시간에 명암 단계표를 진행했었는데요. 모두들 완성했나요? 자, 명암 단계표와 정육면체는 유월 이십구일에서 칠월 삼일 등교 시에 미술 시간에 반드시 가져와야 됩니다. 반드시 팔절 도화지에 진행해야 합니다. 혹시 에이포 용지나 노트에 한 친구들은 팔절 도화지에 꼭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명암 단계표는 지난 시간까지 밝은 단계부터 가장 어두운 단계까지 표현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진행한 명암 단계표는 활용이 매우 많이 되고 모든 물체에 가능하니 꼼꼼하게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육면체의 명암 표현을 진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왼쪽에 명암 단계표 함께 놓아두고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명암 단계표가 정육면체 뒷면에 지금 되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잘 생각하여 오늘 정육면체에 응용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정육면체 스케치를 지난 시간까지 했는데 총 세 개의 면이 보여지도록 스케치를 해봤어요. 세 개의 면이 보여지도록 스케치를 하는 것은 삼 점 투시도법을 이용하여 면이 세 개가 보이게 스케치를 해보았는데요. 보여지는 세 개의 면은 빛의 방향에 따라 명암 표현이 다르게 표현돼요. 우리가 빛을 왼쪽 상단에 있다고 가정하에 지난 시간 스케치를 진행해 보았고, 왼쪽 상단에 빛이 있으면 그림자는 반대편에 생기게 되는 모양으로 스케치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보여지는 세 면은 빛의 방향에 따라 명암 표현이 다르게 되는데요. 우리는 빛이 왼쪽 상단에 있다고 가정하에 스케치를 진행해 보았고, 왼쪽 상단에 빛이 있게 되면 반대쪽으로 그림자가 표현이 되는 것으로 스케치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빛이 있으면 이 정육면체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은 어딜까요? 네, 정육면체 윗부분이 빛에서 가장 가까워요. 빛이 가장 많이 받는 면을 우리 명암 단계표에서 함께 살펴보면 하나, 둘, 세 개 정도, 요 정도 정육면체의 상단에 표현이 될 거고요. 자, 빛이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받는 면은 이쪽 면일 거예요. 왼쪽 면. 왼쪽 면은 세 번째에서 한 이 정도 중간 단계로 표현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면은 빛이 팔 단계에서 다섯 번째까지 이렇게 두 번째 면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면에는 빛의 밝기가 이 정도에서 두 번째 정도까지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왜 어두운 단계를 끝까지 안 쓰느냐 하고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어, 어두우면 당연히 쓰기도 해요. 근데 우리 오늘 표현하는 정육면체는 흰색입니다 라는 가정하에 진행하기 때문에 제일 어두운 톤은 우리 이제 색상이 있는 물체를 표현할 때 더욱더 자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음, 오늘은 제일 밝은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로 나누어서 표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명암 단계표를 응용하여 정육면체를 함께 톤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비연필과 지우개 모두들 준비되어 있죠. 지금 정육면체 그리는 종이는 우리 팔 절 도화지에 진행하겠습니다. 팔 절 도화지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자, 첫 시간에 배웠던 톤 칠하는 방법을 잘 생각해서 진행해 볼 거예요. 자, 톤 칠하는 방법은 따라하지 않아도 되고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한 번만 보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 연필을 조금 멀리 잡아요. 이렇게 깍지라는 도구가 있으면 좋지만 깍지가 없을 경우에는 볼펜, 볼펜을 뒤에 이제 다 쓴 볼펜을 활용해서 연필 뒤에 꽂은 다음에 조금 연필이 길게 만들어주면 채색하기가 다른 것보다 쉽습니다. 자, 그러면 톤 칠하는 방법 우리 어떻게 했었죠? 간격을 동일하게 길이를 길게 길게 처음에 시원시원하게 진행합니다. 속도는 빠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촘촘하게 진행하고 고르게 얼룩지지 않게 명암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필도 조금 심이 길게 깎여져 있어야지 톤 칠하기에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로선도 사용해보고 이제 세로선도 사용해보고 톤을 칠해주면 됩니다. 간격을 유지하여 골고루 얼룩지지 않게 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반 연필이 아닌 사비연필을 사용하여 팔절 도화지에 진행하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정육면체에 우리 톤 칠하는 방법, 명암 단계표를 활용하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밝은 면은요, 조금 마지막에 색칠할 거예요. 바로 색칠해버리면 전체적으로 톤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우리 밝은 면은 남겨두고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그림자까지 먼저 톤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곱게 연필을 눕혀서 선과 선에 얼룩이 생기지 않도록 천천히 간격을 유지하여 한 번씩 색칠해 줍니다. 이렇게 정육면체 밖으로 삐져나가는 거는 마지막에 지워주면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한 번씩 칠해줍니다. 그림자도 같이 칠해볼게요. 가로선이 끝났으면 세로선도 진행해 주겠습니다.
지금 한 번 칠한 톤과 두 번 칠한 톤 색감 차이 많이 나는 거 보이죠? 톤은 연필 방향에 따라 올리는 대로 색감이 변할 수 있으니 음, 가장 어두운 부분은 방향 조절도 여러 번 해서 쌓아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은 두 번째 면과 세 번째 면 같은 톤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그림자도 한 번씩 같이 진행해 주세요. 연필 칠하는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연필 간격이 일정하지 않으면 얼룩이 지기 쉬우니까 얼룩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연필 방향도 바꿔가면서 연필 간격을 일정하게 진행해 주기 바랍니다. 그림자도 함께. 자, 두 번 칠했고 세 번 칠했는데 면이 꺾여지고 색감 차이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게 완성은 아니에요. 지금부터 더 자세하게 들어갈 거고 그림자도 더 자세하게 진행해 볼 거예요. 오늘은 첫 번째 면, 제일 밝은 면은 남겨두고 두 번째 면과 세 번째 면, 그리고 그림자까지 진행을 해볼